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이찬원 씨 이야기, 정확히는 이찬원 씨가 말하는 아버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찬원 씨 아버님 이야기는 사실 앞에서 제가 한번 했었지요. 제가 아들이며 동시에 저도 아버지여서 정말 대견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찬원 씨 이야기는 다 관심이 있지만 특히 이 부분은 기억에 남는 게 좀 많습니다. 조선일보 백년기획 말모이 백년이라는 기획에서 찬원 씨가 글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 말모이는 주시경 선생님과 많은 분들이 1910년 무렵에 조선 광문회에서 편찬하다 끝내지 못한 우리나라 최초의 국어사전인데요. 말모이란 말을 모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에는 사전이란 용어가 없었나 봅니다. 요 시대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도 있지요. 유해진, 윤계상 씨가 나왔던 2019년 작품이죠. 말모이란 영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찬원 씨가 이 칼럼에서는 존경하는 아버지가 많이 쓰셨던 말이 대단히 였다라고 전하고 있지요. 손맛이 좋은 어머니에게는 항상 대단히 맛이 좋네 라며 사랑을 담아 말씀하셨고, 주위 분들에게는 언제나 대단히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잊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 글의 마지막에는 내 노래를 좋아하고 즐거이 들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많은 독자분께 대단히 감사하며 대단히 사랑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라고 적고 있는데요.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정말 단어 하나의 힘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참 젊은 친구가 어쩜 이리 깊은 생각을 하는지 대견하기도 합니다. 찬원 씨는 편스토랑에서 요리 멘토로 아버지를 언급하면서 아버지가 보내준 반찬을 공개했었지요. 저희 아버지가 요리를 되게 잘하신다 라고 자랑도 했는데요. 편스토랑을 보시면서 왜 어머니는 안 나오고 아버지만 나오냐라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왜 그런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이지요. 찬원 씨는 학창시절에 부모님 막창집이 끝나고 집에 오면 새벽 5시였는데도 아버지는 안 주무시고 제 교복을 다려주셨다며 제가 등교 준비를 하는 사이에 아침밥을 차려주셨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철칙이 아침밥이 제일 중요하다 였다고 하는데요. 항상 7 또는 8첩 반상에 메인 디시와 국이나 찌개가 있어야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고향에 내려갈 때 아버님이 원하는 메뉴 있냐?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말만 하면 어느 메뉴든 뚝딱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찬원 씨는 사실 편스토랑에선 아버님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지요. 그래서 이런 일화도 한번 있었지요. 바쁜 스케줄 때문에 고향에 내려가지 못한 가운데 대구에서 도착한 세 개의 커다란 택배 상자를 받습니다. 찬원 씨 아버지가 보내주신 사랑의 택배였었지요. 상자 안에는 소불고기, 고사리 무침, 도라지 무침, 쌈장 등 아버지가 직접 만들어 보낸 음식들과 미나리, 상추, 마늘, 고추 등 아버지가 직접 재배한 농산물이 정성스럽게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보내주신 반찬과 농산물을 하나하나 정리하던 찬원 씨는 택배 상자에 붙어있는 봉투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그건 아버지의 손편지였습니다. 먼저 놀라웠던 것은 아버지의 필체가 찬원 씨의 필체와 닮았기 때문이었고요. 찬원 씨는 참 글씨를 잘 쓰지만 필체가 20대라고 하기엔 아주 묵직한 필체를 사용하고 있지요. 손편지 쓰는 것을 좋아하는 것, 그리고 필체, 사랑이 넘치는 성격, 다정한 말투, 요리 실력까지 어쩜 이리 닮았을까요? 그런데 아버님의 손편지 내용은 더 감동이었지요. 너무 많이 사랑해 아들이라는 아버지의 진심이 가득 담긴 편지였습니다. 이날 아버님과 통화도 하지요. 찬원 씨는 대구 가면 뭐 해줄 거냐며 장어탕 해줄 거냐? 라고 묻는데요. 아버님이 당연하지. 아빠가 찬원이 원하면 장어탕이 아니라 바다에 나가서 장어를 잡아와서라도 해주시겠다라고 합니다. 아빠가 다 준비해 두겠다며 문자만 보내라 라고 하셨는데요. 톡파원 25시에서 찬원 씨는 부모님이 장어집을 했었다고 말한 적이 있었지요. 아, 그러니 그 맛도 대단할 것 같습니다. 편스토랑에서는 찬원 씨가 밥도둑 반찬을 만든다며 멸치고추 다짐장을 만들기도 했었지요. 찬원 씨는 자신이 만든 다짐장과 찬원 씨 아버님이 만든 다짐장의 맛을 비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고는 내가 한 게 더 맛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아빠가 한 것이 훨씬 맛있다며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지요. 아버지와 찬원 씨는 친근한 고향 말투로 레시피에 대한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전화의 마지막에 사랑해. 아버님들이 이러기 쉽지 않은데요. 하긴 찬원 씨의 다정함과 자상함도 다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겠지요. 찬원 씨는 편스토랑에서 총각김치, 파김치, 무말랭이 무침을 직접 만들어 부모님에게 보내기도 했었는데요. 아버지 어머니가 보내주신 반찬을 먹으면서 부모님 곁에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한다며 아버지 어머니도 똑같이 제가 보내드린 반찬 드시면서 곁에 아들이 있다고 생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보냈다라고 했습니다.
역시 이날도 우리 찬원씨 부모님께 손편지도 쓰지요. 늘 엄마 아버지가 해주시는 음식 받아만 먹다가 오랜만에 김치랑 반찬 직접 만들어 봤다며 서툰 솜씨지만 맛있게 드시고 아들이 해준 반찬 드시면서 옆에 같이 있다고 생각해달라. 자주 못 찾아뵈어 늘 죄송하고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라고, 그리고 늘 사랑한다고. 세상에 이런 아들 또 없습니다. 반찬을 받은 찬원씨 아버님도 맛있게 먹을게. 몇 달은 반찬 걱정 안 해도 되겠다며 진짜 찬원이는 음식의 신이다. 셰프리 good good 사랑해요. 라고 하는 사랑을 표현하기도 했었는데요. 볼수록 부러운 집안입니다. 편스토랑에서 찬원씨는 아버지, 어머니, 남동생까지 해서 4명이 20년 만에 가족여행을 다녀왔다고 자랑한 적도 있었습니다. 찬원씨 가족여행은 7살 때 대구에 있는 팔공산 쪽에 갔던 기억뿐이라고 하지요. 고향이 대구니까 그냥 집 근처가 되겠네요. 하물며 아버지 어머니는 가게라느라 바쁘셔서 동생과 함께 삼촌이나 이모, 고모 가족여행에 같이 끼어서 갔었다 라고 하면서 돈 벌면 가장 하고 싶던 게 가족여행이라고 해서 가슴을 뭉클하게 한 적이 있었지요. 본인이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갔었는데 제주도에 가고 싶다고 해서 제주도로 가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좋은 추억이 되었길 바라고요. 앞으로 더 좋은 여행 많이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찬원 씨는 편스토랑에서 부모님을 도와드리다 다친 이야기를 한 적도 있었는데요. 부모님 가게가 고깃집이라 기본 장이 양파장으로 나가기 때문에 양파를 썰 일이 되게 많았다고 하지요. 양파를 하루 종일 썬다고 했는데요. 우리 효자인 찬원 씨, 엄마 아빠 도와드리다 그때 베어서 손가락의 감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찬원 씨는 그때 거의 속살이 보일 정도로 베었었는데 본인 걱정할까봐 그냥 손을 붙잡고 있었다는 이 청년. 살아온 모든 모습이 아름다운 청년입니다. 찬원 씨는 장윤정 씨의 도장 깨기에 출연한 적이 있었죠. 그때 아버지의 노래 실력을 자랑하기도 했었습니다. 찬원 씨에 의하면 아버지도 미스터 트롯에 나이 제한이 없었다면 나가려고 하셨다면서 넌 내가 나갔으면 4등이야 라고 하셨다고 했는데요. 탑7의 부자가 다 계셨다면 전무후무한 기록이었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불후의 명곡 신년 오디션 스타 가족 특집이 있었는데요. 홍지윤 양, 박창근 씨가 나왔지만 신승태 씨가 그날 아버님과 같이 나왔었지요. 우리 찬원 씨도 이날은 아버지와 같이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찬원 씨가 아버지 이야기를 할 때가 있었죠. 근데 아버님이 이렇게 귀여우신지는 몰랐습니다. 아버지가 찬원 씨와 통화할 때 아이고 이찬원이 라고 하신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찬원 씨 아버지임을 알리기 위해서라고 하지요. 미스터트롯 끝나고 얼마 안 돼 인지도가 낮았을 때는 미스터트롯에서 미를 차지하신 이찬원이 라고 하셨다는데요. 아버님이 아들이 자랑스러워서 그러셨을 겁니다. 찬원 씨는 이날 은혜를 확실히 갚는 찬원 씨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었지요. 미스터트롯 출연 당시 2.7평짜리 친구의 집에 얹혀 살았던 일화를 언급하면서 성공하고 갚겠다고 했는데 방송이 끝난 후 10배 커진 집에 같이 사가서 월세와 관리비 같은 거 신경 쓰지 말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년 같이 살다가 헤어졌는데 친구와 전세 보증금이 부족해서 월세를 알아보길래 시원하게 그냥 다 줬다 라고 해서 은혜 갚는 찬원, 통큰 찬원 씨를 볼 수 있었습니다. 찬원 씨는 아버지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진짜 고마운 거라고 하셨다라고 해서 또 한 번 부전자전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편스토랑에서 찬원 씨는 어릴 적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추억의 음식이 있다라고 하면서 재료를 찾기 위해 냉동실 문을 열었습니다. 찬원 씨의 냉동실은 한눈에 보기에도 빈틈없이 채워져 있었는데요. 냉동실에서는 찬원 씨의 아버지가 직접 만들어 보내주신 장어탕, 닭게장, 동태탕, 막창, 무뼈 닭발, 추어탕, 양념 소불고기, 간장게장 등 아들에게 늘 정성껏 음식을 해서 보내주시는 아버지의 남다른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졌는데요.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지금처럼 행복한 가정으로 한국의 모범이 되는 가족이길 기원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찬원 씨의 할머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